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의 100년 대계를 좌우할 북항 재개발 사업, 계획 단계에서부터 사업 승인까지 절차 위반 투성이로 바람잘 날 없었는데요. 내부 보고부터 국회 자료 제출은 물론 언론 대응까지 엉터리로 이뤄져 문제를 바로잡을 기회조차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도에 이이슬 기자입니다.
아파트 단지로 전락할 우려에다 상업시설도 부족해 일자리 창출, 북항 재개발 사업이 초고층 주거단지로 난개발되고 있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2020년 4월 북항재개발 상업 업무지구에 생활형 숙박시설이 건축 허가를 받자 난개발이 우려된다는 언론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시민단체에서 건축 허가 취소를 요구하는 등 논란이 확산됐습니다. 이때 해양수산부 담당 공무원은 간부 지시를 받아 장차관 보고용 메모를 작성합니다. 해당 토지는 이미 매각이 완료돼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할 수 없다는 내용, 즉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 계획을 원점으로 돌리는 건 불가능하다는 취지의 보고였습니다. 하지만 감사원은 이것이 거짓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특히 국회의원의 자료 요구에도 엉터리 자료를 제출해 국회가 계약 해제를 요구할 기회를 박탈했다는 게 감사원 설명입니다.
잘못된 자료를 내놓고 국회를 기만한 것은 자신들의 어떤 잘못을 숨기려는 의도밖에 없었다. 무엇을 숨기려고 했는지를 지금부터 철저한 수사를 통해서 다 밝혀내야 된다.
또 해수부는 부산항만공사에 동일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며 장차관에게 전달된 보고를 숙지해 절제된 대응을 하라고 지시했고, 항만공사는 이를 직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지역사회와 언론의 비판에 사실상 짬짜미로 대응해 문제 제기를 묵살했다는 뜻입니다.
진행 과정을 좀 은폐하려고 하는 이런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조사를 통해서 투명하게 전부 전체가 다 공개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보여집니다.
부산의 100년 미래를 좌우할 거라던 북항 재개발 사업. 아니라고 불투명한 추진으로 시작부터 부실 사업으로 전락했습니다. KBS 뉴스 이이슬입니다.